자동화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루틴, 하루 일정을 정리를 해서 자동화를 시켜주시고 하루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옆에 있는 루틴 흐름이라고 하는 이 항목에 이렇게 쭉 하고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하루 루틴뿐만 아니라 주간 루틴이라던가 월간 루틴 이런 것들도 전부 그래프화 시켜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루틴을 하루로 돌릴 거냐, 주간으로 돌릴 거냐, 월간으로 돌릴 거냐 이런 것들도 선택을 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빠른 행동이라고 하는 세션입니다. 이 빠른 행동이라고 하는 세션은 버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웹사이트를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셔서 클릭 한 번으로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제가 제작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은 기본 정보입니다. 이 기본 정보에는 우리 집 주소라던가 혹은 해외 배송을 위한 영문 주소, 그 다음에 개인 통관 번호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곳에다가는 여러분